오늘은 현대로템 주가의 시세 흐름과 함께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주가가 보여준 패턴과 의미 있는 지표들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3월 6일부터 9월 2일 현재까지의 구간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투자 판단을 위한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3월부터 현대로템 주가는 강력한 상승 랠리를 펼쳤습니다. 3월 7일 기준으로 최저가 86,500원을 기록한 이후 무려 약 155%에 달하는 상승률을 보이며 6월 23일엔 22만 500원이라는 고점을 찍었습니다. 이후 단기 조정을 거치며 현재는 99만 3,900원 수준에서 거래 중입니다. 특히 거래량을 보면 3월 12일 무려 518만 주 이상이 터졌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본격적으로 현대로템을 주목한 시점이며 그 이후에도 거래량이 꾸준히 유지되면서 추세 상승을 뒷받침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번 구간은 정석적인 상승 파동을 기반으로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지지 저항선 등 주요 요소들이 명확히 작동했던 전형적인 상승 추세의 사례입니다. 가장 먼저 이동평균선 흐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5일선, 21선, 60일선, 121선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3월 중순까지 주가는 121선 아래에서 박스권을 형성하며 횡보하다가 3월 중순을 기점으로 단기 5일선이 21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발생했고 이후 61선과 121선까지 돌파하며 전환 시그널을 완성했습니다. 특히 5월부터 6월까지의 구간은 5일선과 21선 사이에서 조정을 받으며 상승을 이어갔는데 이 구간에서는 단기 차익 매물이 나와도 지속적으로 21선에서 지지받는 흐름이 반복됐습니다. 시장의 매수세가 탄탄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점이었던 6월 23일 이후엔 전형적인 과열 해소 구간이 시작됐습니다. 이후 7월과 8월 초까지는 박스권 조정으로 전환됐으며 이동평균선들이 수렴하는 구간을 지나 현재는 다시 5일선이 21선과 61선을 상향 돌파하는 초입에 위치한 모습입니다. 이 말은 즉 다시 상승 흐름으로 전환될 수 있는 기초 체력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죠. 물론 여전히 22만 500원 고점에서부터 이어진 매물 부담도 남아있지만 현재의 구조적 흐름은 긍정적입니다. 이번엔 가격 패턴과 주요 지지 저항 구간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격 패턴을 보면 상승 이후 형성된 조정 구간은 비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에 가깝습니다. 상단 저항선은 20만 원 초반, 하단 지지선은 약 17만 4천 원 부근이 반복적으로 테스트됐고 이 수렴 구간에서 현재는 상단 돌파를 시도 중인 위치에 있습니다. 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삼각수렴 상단을 강하게 돌파하게 되면 정오점인 22만 원대를 재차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는 바로 그 돌파 직전 단계입니다. 지지선은 17만 4천 원 부근이 굉장히 견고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이전의 갭 상승 출발 지점이자 21선과 61선이 교차되는 가격대이기도 합니다. 만약 이탈할 경우 단기 매물 출회가 있을 수 있지만 15만 5천 원 근처엔 121선 지지가 기다리고 있어서 중기 흐름 자체가 꺾인 상황은 아닙니다. 이번엔 거래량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술적으로 중요한 건 주가 상승과 함께 거래량이 실린 경우에만 신뢰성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3월 12일 518만 주 이상의 대량 거래는 바닥 맷집 세력의 진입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 구간 이후 거래량이 줄면서도 주가가 유지되는 걸 보면 매물 소화 과정이 안정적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6월 중순 고점 직전에도 다시 거래량이 증가했는데 이 부분은 단기 이익 실현 매물과 신규 진입 매수가 충돌한 시점이죠. 이후 거래량이 감소한 조정 국면에서도 거래량이 급격히 줄지 않았다는 것은 하락이 패닉성 매도가 아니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최근 며칠간의 거래량을 보면 평균 수준이지만 오히려 거래량 감소 속에서 주가가 반등하고 있는 현상은 의미가 큽니다. 이는 기존 물량 보유자들의 매도 의지가 낮다는 것, 그리고 신규 매수세가 천천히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지표 분석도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RSI 지표를 보면 6월 고점 당시엔 과매수권인 80선을 돌파했으며 이후 조정 기간을 거치며 40에서 50선까지 내려왔습니다. 현재는 다시 RSI 60을 향해 상승 중인데요. 이는 모멘텀 회복 구간으로 진입 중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MACD는 7월까지 하락 시그널을 보이다가 최근 시그널선과의 데드 크로스 해소 움직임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아직 강한 매수 전환 신호는 아니지만 divergence가 좁혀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상승은 긍정적인 흐름 전환의 초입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세선 기준 분석입니다. 2025년 3월 이후의 전체 상승 흐름을 기준으로 저점들을 연결한 추세선은 꾸준히 우상향 중이며 최근 조정 구간에서 추세선을 벗어나지 않고 반등했다는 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이 추세선이 지지 역할을 해줬다는 것은 현재의 상승 추세가 아직 살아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현재 주가가 추세선 위, 그리고 5일선과 21선 위에 자리 잡고 있다는 점에서 기술적 조건상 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정리하자면 현대로템은 3월 이후 강한 상승 랠리 이후 전형적인 조정과 재정비 구간을 거치며 기술적 기반을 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위치는 단기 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의 자리로 기술적으로는 매우 중요한 분기점에 와 있습니다. 상승 추세가 이어지기 위해서는 20만 원 초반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동반되어야 하며 만약 실패할 경우엔 17만 4천 원에서 15만 5천 원 구간에서의 지지 여부가 핵심입니다. 여러분 잠깐 보이는 화면을 잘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띄워드린 이 번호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이건 남의 번호가 아니에요. 이 번호 저희가 직접 운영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영상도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제 목소리로, 제 판단으로 제가 직접 소개하는 겁니다. 요즘 주식 어렵잖아요. 시장이 하루하루 롤러코스터인데 대응은 해야겠고 정보는 넘쳐나고. 그런데 그 정보 중에 진짜는 얼마나 될까요? 제가 이 번호 하나 만든 이유, 그리고 지금 여러분께 이걸 진심 담아 소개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제가 직접 겪어봤기 때문입니다. 정보 하나만 제대로 받아도 계좌 수익률이 확 바뀔 수 있다는 걸 저는 몸으로 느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서 직접 말하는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010-2701-6611 이 번호에 문자 하나만 보내면 돼요. 내용은 단 두 글자, 기회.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기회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직접 만든 시스템, 제가 직접 분석하는 정보, 그걸 여러분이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이 번호가 왜 중요하냐면 단순히 종목 추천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아니에요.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고요. 장중 흐름 분석해서 바로 대응할 수 있게 알려드립니다. 시장 급변할 때 진짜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즉시 반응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뉴스는 이미 늦어요. 커뮤니티 글도 늦어요. 이미 반응 다 끝난 다음에 그 정보 보면 뭐합니까? 근데 이 시스템은 달라요. 실시간이에요. 진짜 대응 가능한 타이밍에 딱 필요한 핵심만 전달해드립니다. 제가 이 시스템을 왜 만들었겠어요? 제가 직접 필요해서 만든 거예요. 매일매일 시장을 보면서 느꼈어요. 아, 이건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싸움이 아니구나. 그래서 제가 만든 겁니다. 직접. 그래서 누구보다 제가 잘 압니다. 어떤 정보가 효과 있는지, 어떤 분석이 먹히는지. 그걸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 공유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세력, 매집, 포착 대응이라고 되어 있죠. 제가 밑줄 딱 그어드릴게요. 이게 그냥 멋으로 써놓은 문장이 아닙니다. 실제로 세력이 들어오는 흔적, 반복되는 거래량 패턴, 매물대 소화 과정 등을 기반으로 그 움직임을 포착해서 알려드려요. 그러면 대응이 쉬워져요. 진입 타점도 명확해지고요. 왜냐? 혼자 차트 보면서 추측할 필요가 없거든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분석을 받는 거니까요. 그리고 급등 종목 추천. 솔직히 요즘 급등 얘기 안 하는 데가 어디 있나요? 근데 제가 드리는 건 진짜 급등 가능성 있는 종목입니다. 막연하게 이거 오를 수 있어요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이 왜 오를 수 있는지, 어떤 시그널이 떴는지, 그리고 어디서 들어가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려요. 다시 말하지만 제가 직접 합니다. 누가 대신 해주는 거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거예요. 특별 교육 자료도 드립니다. 이건 초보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제가 직접 만든 자료예요. 시중에 떠도는 거 재활용한 거 아닙니다. 저희가 시장에서 실제로 보고 느끼고 매매에 반영하면서 정리해온 노하우를 그대로 담았습니다. 이걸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저희 정보에만 의존하지 않게 하려는 거예요. 저희와 같이 하시면서 나중엔 여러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생기게끔 도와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 제가 가장 강하게 밑줄 그을게요.
100% 무료, 돈 요구 없습니다. 개인정보 요구 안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가장 걱정이실 거예요. 괜히 문자 보내면 무료 아니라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운영하는 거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제가 그런 식으로 사람 모집할 거였으면 애초에 이런 영상도 안 만들었어요. 이건 진심입니다. 저는 정말로 제가 해보고 좋았던 걸, 내가 만든 걸, 제대로 검증된 걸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문자 보내셨을 때 응답하는 사람도 바로 저거나 제 팀입니다. 제가 직접 관리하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모든 문구 하나하나 제가 다 쓴 겁니다. 그냥 홍보 문구 아무렇게나 만든 거 아닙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아이디도 보이시죠? 스탁6611, 이것도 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계정입니다. 궁금하신 분들, 문자 전에 대화부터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답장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강요 없습니다. 무조건 가입시키는 그런 분위기 없어요. 편하게 대화하시면 돼요. 나한테 맞으면 받아들이고 아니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자유는 100% 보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이건 그냥 누가 대신 소개해주는 게 아니에요. 유료 광고도 아니고 대행도 아닙니다. 제가 직접 만든 채널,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문자 서비스, 제가 직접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그만큼 진심이고 그만큼 신뢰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강조해서 말씀드리냐고요? 이 시스템 하나로 제가 인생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계좌가 바뀌었고 매매가 바뀌었고 마인드가 바뀌었어요. 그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진심 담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 문자 하나로 시작됩니다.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보세요. 그 한 통의 문자가 여러분 계좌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그렇게 만들었고 저처럼 그렇게 변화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로템의 최근 이슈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기술적 분석을 통해 현재 주가 위치와 흐름을 정리해봤다면 이번 컷에서는 펀더멘털 관점에서 현대로템을 어떻게 봐야 할지, 최근 시장에서 이 기업을 주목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향후 어떤 요소들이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을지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현대로템을 둘러싼 분위기는 단순한 기업 실적을 넘어 정책 수혜주, 방산 모멘텀, 친환경, 인프라 확대라는 세 가지 테마로 압축됩니다. 먼저 첫 번째는 국방 방산 부문 강화입니다. 올해 들어서면서부터 K2 전차 수출 확대 소식, 그리고 폴란드와의 2차 수출 계약 협상 진행이 본격화되면서 방산 쪽 기대감이 급등했습니다. 이미 1차 계약을 통해 현대로템은 약 10조 원 이상의 수주를 확보했죠. 특히 K2 전차는 나토 규격에 맞게 개량된 K2PL 모델로 제작되고 있고 단순한 공급이 아닌 현지 생산 방식으로 진행되며 추가 확장 가능성도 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단순히 한 국가에 한 번 납품하고 끝나는 방식이 아니라는 점이죠.
전차라는 무기체계는 정비, 부품, 업그레이드, 훈련 시스템까지 포함한 장기 공급 계약으로 연결됩니다. 즉, 한 번 공급 계약이 시작되면 10년 이상 장기적인 수익 구조가 가능해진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폴란드를 포함해 체코, 루마니아, 노르웨이 등 유럽 여러 국가들이 K2 전차 도입을 적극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단기 실적뿐만 아니라 글로벌 방산 기업으로서 현대로템의 위상을 높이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철도 부문에서의 대규모 수주입니다. 현대로템은 철도 차량 제조를 기반으로 성장한 기업입니다. 올해 들어서만 해도 한국, 사우디아라비아, 대만, 이집트 등 다양한 국가에서 철도 프로젝트 입찰 및 수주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발표된 사우디 리야드 메트로 차량 공급 연장 건, 그리고 대만 도시철도 노선 차량 공급 계약은 의미가 큽니다. 중동과 아시아 양쪽에서 동시에 수주를 확보하며 글로벌 메이저 플레이어로의 입지 강화가 본격화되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에 더해 한국 내에서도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신분당선 연장, 부산 등 주요 도시의 트램 도입 사업 등 친환경 대중교통 인프라 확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현대로템은 단순한 제조사에서 벗어나 차량 공급과 신호 시스템, 유지관리까지 포함하는 토탈 솔루션 기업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업의 수익성 구조를 다변화하고 장기적인 성장성을 담보하는 구조로 재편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수소 인프라 관련 테마입니다. 현대로템은 최근 수소정의 트램 시범 사업, 수소 충전 설비 구축, 수소 추출기 사업 등 친환경 에너지 산업에 빠르게 진입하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현대차그룹 내 수소 value chain과의 시너지입니다. 현대로템은 수소 생산, 저장, 운송 설비를 담당하면서 현대차의 수소 연료전지차, 수소 상용차 라인업과 맞물리는 핵심 인프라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는 중이죠. 이는 단기 수익보다는 중장기 친환경 산업 전환 과정에서 정책 수혜 및 그룹 내 시너지 창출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입니다. 최근 정부에서도 수소 기반 산업 육성 계획을 지속적으로 발표하고 있고 대규모 예산이 배정되는 모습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대로템의 수소 관련 사업은 미래 성장 동력으로 점차 부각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제 실적 측면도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현대로템은 2025년 상반기 기준 전년 대비 매출 증가율이 약 20% 이상을 기록했으며 영업이익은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방산과 철도 부문 모두 수주 장호가 급증했으며 향후 실적 반영까지의 시간차를 고려하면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 구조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과거엔 저마진 제조업 이미지가 강했던 현대로템이 이제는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점진적 재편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방산 부문은 이익률이 높은 편이고 철도 신호 유지보수 사업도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여기에 수소 인프라 사업이라는 중장기 성장 스토리까지 더해지고 있는 구조죠.
그렇다면 향후 주가 전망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앞서 기술적 분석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현재 주가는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중요한 국면에 있습니다. 여기에 이번 컷에서 다룬 정책 수혜, 수주 확대, 실적 개선, 그리고 친환경 테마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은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수급 변동성, 특히 외국인과 기관 수급에 따라 박스권 조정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현대로템이 단순한 철도 차량 제조 기업에서 방산과 친환경 인프라까지 아우르는 종합 시스템 기업으로 체질 개선을 맞춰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주가는 결국 기업의 본질 가치를 따라가는 속성이 있으며 현재 현대로템의 본질 가치는 시장이 과거에 인식했던 수준보다 훨씬 높아졌다는 평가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현대로템은 지금 유럽 중심의 방산 수출 확대, 글로벌 철도 수주 경쟁력 강화, 정부 정책 수혜를 동반한 수소 인프라 확장, 그룹 시너지 기반의 친환경 생태계 진입, 이 모든 요소들이 맞물리며 성장성과 안정성 두 마리 토끼를 잡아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물론 모든 종목엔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점은 이제 현대로템은 과거의 철도 제조사 이미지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시장도 그 가치를 점점 다시 평가하고 있다는 흐름입니다. 향후 몇 분기 동안의 실적 발표와 주요 수주 계약 흐름이 주가의 추가 방향성을 결정짓는 핵심 키가 될 것으로 보이며 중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부터의 흐름을 면밀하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 보이시죠? 제일 위에 있는 번호 010-2701-6611, 그냥 평범한 번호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 번호가 오늘 여러분 계좌에 빨간불을 켜줄 수 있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하루, 단 하루만 공개하는 급등 종목을 직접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한 감이나 추측이 아니라 시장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수급과 차트 패턴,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까지 종합해서 나온 확신 있는 자리입니다. 주식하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죠? 조금만 더 빨리 알았으면, 하루만 빨랐어도 그 하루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갈라놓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 바로 그 하루, 그 몇 시간, 그 몇 분을 붙잡는 방법입니다. 여기 화면 중앙에 크게 적힌 문구 보이시죠? 오늘의 급등 종목 공개. 이건 괜히 크게 써놓은 게 아닙니다. 오늘만 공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일이면 늦습니다. 차트의 흐름은 변하고 매물대가 달라지고 세력의 의도도 바뀝니다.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과 같아서 타이밍을 놓치면 그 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제 시선을 오른쪽으로 옮겨보세요. 성과 요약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추천했던 종목이 목표가 66,000원을 정확하게 달성했습니다. 그냥 운 좋게 맞춘 게 아닙니다. 기술적 지지선에서 반등이 나오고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형성했으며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수익 실현이 가능한 구간이었죠. 이건 철저한 분석의 결과입니다. 시장은 늘 패턴을 반복하고 세력의 움직임엔 숨겨진 의도가 있습니다. 저는 그걸 읽어내는 사람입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뉴스만 보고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합니다. 하지만 진짜 수익을 만드는 건 뉴스가 나오기 전에 움직임을 읽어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외국인 수급이 갑자기 개선되는 구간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외국인의 매수세는 시장의 방향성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개인 매수와는 무게감이 다릅니다. 저는 바로 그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는 순간을 포착하고 그 시그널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운영 코멘트를 보면 전략적으로 제시한 손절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놀라운 상승 전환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건 오를 것 같다가 아니라 어디서부터 오를지가 명확해야 한다는 겁니다. 매수한 자리와 목표가, 손절 라인이 분명해야 시장이 흔들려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이건 도박이 아니라 계획된 매매입니다. 잠시 상상해보세요. 내일 아침 장 시작과 동시에 여러분의 계좌가 플러스로 출발하는 모습, 점심시간에 차트를 보면서 미소 짓는 모습, 장 마감 전에 수익 확정 버튼을 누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모습, 이 모든 게 오늘 이 자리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 방송을 보고 이미 많은 분들이 결과를 봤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하고 시작했던 분들이 역시나라는 확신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건 처음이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니라 철저하게 준비된 시나리오입니다. 여러분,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고 했죠. 준비하는 데 필요한 시간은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 번호를 저장하고 기회라고 문자 보내는 것, 그게 오늘 여러분이 해야 할 전부입니다. 그 5분이 이번 달 수익을, 아니 어쩌면 올해 전체 수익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다시 화면 아래쪽을 보세요. 오늘의 급등주, 종목명, 진입가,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진입가가 왜 중요한지 아세요? 위험 대비 수익 비율이 가장 좋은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목표가 또한 단순히 감으로 찍은 게 아니라 매물대 분석과 과거 패턴, 그리고 현재 시장의 변동성을 종합해서 산출한 결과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무턱대고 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시나리오와 기준을 가지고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흔들림 없이 계획대로 매매할 수 있습니다. 계획된 매매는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움직이게 해줍니다. 그래서 주가가 흔들려도 불안하지 않고 정해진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면 됩니다. 여러분, 이건 하루짜리 기회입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선택을 미루면 기회는 다른 사람 손에 넘어갑니다. 저는 오늘도 제 책임을 다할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계좌 속에 빨간 숫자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잡는 사람의 것이 됩니다. 주식시장은 냉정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투자자는 언제나 변동성에 휘둘립니다. 하지만 준비된 투자자는 변동성을 기회로 만듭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정보는 여러분을 준비된 투자자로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이걸 넘기면 또다시 같은 자리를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가 언제 올지 솔직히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순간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나는 이번에도 그냥 지나칠 건가? 아니면 이번엔 잡을 건가? 선택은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 저는 이미 제 할 일을 다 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이 움직이는 것뿐입니다. 이 번호 010-2701-6611 지금 바로 저장하세요. 그리고 기회라고 문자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의 급등 종목, 오늘의 시나리오, 오늘의 목표가를 받게 될 겁니다. 그게 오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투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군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문자 보냈고 누군가는 준비를 마쳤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승자가 되는 사람은 고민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움직이세요. 지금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